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.
부탁할게.
제발! 옆! 그리운 감각이야.
마무리까지 깔끔하군.
아, 타이밍 좋았어. 배사고 그 해방. 오늘도 달려보자구. 가 버텨질 그 세리아드 힐 혹시 될까요 이게?
저를 믿어주세요.
훌륭한 두 번, 세 번 확인하도록.
준비.
일단 물리로 해놓고 가볼게요 한번. 아, 실버 다 뺀다고요? 아마 맷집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진짜. 예. 이걸 해서
지켜주세요.
요걸 하고
다시 일어설 거야. 물에
그 다음에 얘들 바로 변신하자.
떨려요.
그 다음에 너도 바로 변신하고
기대할게.
윈형은 내려 찍어. 걱정 마라. 바로 내려 찍고
맘대로 해.
윈형님 브레이커 좀요. 설마 벌레 때리고 있는 거 아니지? 안 나왔어. 처리해!
상처를 새겨주지. 어서 나와.
상처를 새겨주지. 어서 나와. 맞다. 이거 안 되지? 쓰고 왔지? 이거 써야겠다. 아프다.
고마워요.
후아!
신나게 가자.
아, 뭐야! 아, 씹으려고 했는데? 아, 에반데?
부탁할게.
아, 뭡니까?
관객들은?
뭐 없죠? 설마 애들 몹 때리고 있나? 아니야, 몹 안 때리고 있어. 몹 때리면은 몹이 피가 가요. 요거 한번 쓰자, 얘들아.
아직이야.
위험하니까. 흐! 후려먹다니! 누가 스승이야?
날 기억하.
거기 있느냐?
여기 있어요.
여기 있어요. 아, 뭐야! 얘 일로 와, 얘.
어지러울 거야.
좋습니다.
미쳤노. 어?
다시 일어설 거야.
너가 맞아, 윈, 씨. 처리해! 아씨.
노해라 배차 주워주마.
해치워주마. 좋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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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방어도 잘 들어가서 좋아. 이건 깨야 돼.
지키세요. 나는 아직 지킬 수 있는 힘을. 그리운 감각이 알리세요.
그리운 감각이야. 아, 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.
부탁할게.
제발! 옆. 그리운 감각이야.
마무리까지 깔끔하군.
<laughs> 아, 타이밍 좋았어. 배사고, 그 해방.